이. 경상 지역의 관광 명소와 축제에는 무엇이 있을까? 경상 지역의 명소와 축제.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 구월부터 시월 국내 최대 전통문화 콘텐츠 축제. 영덕 대게축제 이월 매년 봄에 열리는 대게축제. 대구 치맥 페스티벌 칠월 치킨과 맥주 축제. 진주 남강 유등축제 시월 전통적인 유등놀이. 통영 한산대첩 축제 팔월 이순신의 애국정신과 한산대첩을 기념하는 축제. 진해 군항제 사월 벚꽃과 국악의 만남. 부산국제영화제 시월 매년 시월에 열리는 아시아 최대의 영화제. 영주 부석사 신라시대에 지어진 절. 합천 해인사 고려의 팔만대장경판이 보관되어 있는 절. 창녕 우포늪 국내 최대의 자연늪지. 안동 도산서원 퇴계 이황의 제자들이 지은 서원.
안동 하회마을, 조선시대 유교문화를 알 수 있는 역사마을. 경주 역사유적지구, 세계문화유산. 경주 불국사와 석굴암, 신라의 불교문화유산. 경주 양동마을, 조선시대 양반이 모여 살았던 곳, 세계문화유산. 울산 반구대 암각화, 바위그림, 선사시대 유적. 김해 대성동 고분, 가야의 유적지. 부산 해운대 광안리 해수욕장, 자갈치 수산시장, 수산물시장, 남포동 국제시장, 전통시장.